네, 안녕하세요. 김지숙입니다. 정말 간만이죠. <laughs> 또 저희 아이들 태권도 기다리면서 이렇게 찍는데요. 음, 저희가 코네티컷으로 이사를 해요. 저희가 지금은 뉴저지에 사는데 말씀드렸죠. 그 아이, 아이들 사립이 안 돼가지고 집을 팔고 코네티컷으로 이사를 가는데, 아, 미국에서 집 파는 거 알려드릴까요? 음, 아, 그냥 미국에서 집을 사고 파는 거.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집은 사봤죠. 집은 지금 이제 팔고 나가는 집을 사봤기 때문에 집을 사봤고 이제 파는데, 이게 이제 집을 파니까 아, 이제는 여기는 <laughs> 집 사고 파는 게 어떤 건지는 알겠어요. 여기는 약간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집을 팔 때 약간 집 재정비를 다시 해요. 저희도 막 그 나무 gardening 다시 해서 나무, 그러니까 나무 다 잘라내고, 그러니까 음, 집을 가린다는 뭐 그런 나무 다 잘라내고 고칠 거 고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마켓에 내놓거든요. 근데 마켓에 내놓는데 여기는 어, 저희 realtor가 오더니 가구에 있는 거 싹 다 치우라 그러더라고요. 진짜로. 그래서 제가 어, 패킹을 한 삼십 박스 정도 넘 했어요. 이십 박스 넘게 해가지고 지금 garage에 차곡차곡 쌓아놓고 있는데, 그거를 다 하고 나서야 이제 해서 우리 집이 이제 마켓에 올라갔거든요. 어, 근데 완전히 이제 그리고 showing이 있었고, 저희도 이제 저희 이사갈 동네에 가서 어, 어, 렌트를 보고 다니거든요. 근데 렌트를 하나 계약을 거진했다가 거기 주인이 너무 음, 너무 뭐라 그러지? 너무 조건을 많이 달아서 나중에 저희가 아, 실, 저희는 그렇게까지는 안 한다고 해서 지금 또 이번 주 주말에 집을 또 보러 가야 돼요. 아, 그래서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저희가 가는 동네가 좀 되게 비싼 동네예요. 혹시 다리언이라고, 코네티컷에 있는 다리언이라고 저는 몰랐거든요. 근데 여기 주변 사람들은 다 알더라고요. 되게 유명하대요. 그 동네가 좀 되게 부자 동네 막 이런 걸로 유명한데, 어, 그렇긴 그렇더라고요. 왜냐면 저희가 체감하는 게 집값이 너무 비싸서 와, 씨, 이거는 어, 진짜 후달리긴 후달리는데 아무튼 뭐 결정을 하고 가니까 지금 열심히 이제 보고 집을 보러 다니고 있는 중이고, 와, 집에 짐을 다 빼는데 책이며 뭐며 도네이션 할 건 다 도네이션 하고 남 줄 건 다 주고 옷이며 뭐며 지금 다 싸고 짐 싸고 밑, 어, garage에 갖다 차곡차곡 싼 걸 솔직히 저 혼자 했어요. 저희 남편은 하나도 안 도와주고 제가 하면서 아, 이사하다가 이거 남편이랑 이혼하겠다 싶을 정도로 <laughs> 정말 많이 싸웠어요. 왜냐면 우리 남편이 집안 살림을 정말 하나도 안 도와주는 편인데 어, 이사하는 건 우리 남편은 이제 정원 뭐 이런 거를 신경을 쓰는데 솔직히 제가 볼 땐 정원은 그닥 필요 없는 것 같고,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집 정원을 우리 남편이 보고 거진 어, falling in love라 그러죠. 되게 그냥 반했어, 우리 남편이. 그래가지고 집 안에는 네가 고치고 싶은 대로 다, 다 고쳐. 그리고 우린 집을 산 거예요. 거진 안에 대강 보고. 우린 진짜 막 집을 너무 쉽게 샀어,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제 집을 보러 가는 다른 사람들 보니까 엄청 신경 쓰더라고요. 막 와, 그래서 내가 와, 이렇게까지 집을 보는구나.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마음에 안 들면 고치면 되지. 좀 약간 성격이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근데 어떤 근데 요즘에 집 보러 오는 사람들은 하나도 어 일을 하지, 하기가 싫고 돈을 쓰기가 싫어 싫어하면서 다 완벽하기를 바라더라고요. 이게, 이게 개인 성격의 차이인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 완전 구두쇠 같은 <laughs> 아니 자기 집인데 저희는 막 욕실도 싹 다 고치고 저희가 원하는 대로 저희는 그래서 욕실이 바닥이 온돌 바닥 그런 거에다가 스팀 샤워에다가 진짜 어 그다음에 변기도 일본식 변기 그 자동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일본에 살 때 그게 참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막 진짜 돈을 엄청 많이 썼어요. siding도 fiber cement, 시멘트로 바꾸고 metal roof로 다 바꾸고 진짜 저희는 뭐를 집에 뭘 해야 된다 그러면 돈을 아끼지 않고 막 투자를 했거든요. 성격 자체가 조금 저희가 근데 이번에 배우긴 배웠어. 다음에 집 사서 가면 돈 하나도 안 쓰려고요. 그 사람들 알아주지도 않더라고요. 나중에는 그래, 그랬어요. 그거 하면 뭐 집 value가 올라가네 어쩌네 해서 저희도 망설임 없이 이제 또 나중에 maintenance free라고 하니까 이제 관리를 안 해도 된다고 하니까 엄청 저희는 진짜 돈을 많이, 많이 썼거든요. 저희 집에. 근데 이제 다음에는 돈 한 푼도 안, 안 쓰려고. <laughs> 그 사람들이 잘, 잘 몰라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튼 지금 이제 집을 팔고 갈 요즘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너무 바빠서 그래서 비디오를 못 올린 거예요. 정말 올릴 수가 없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진짜 몸이 너무 힘들고 제가 웬만하면 힘들다는 소리 잘 안 하는데 정말 막 열 시, 열한 시까지 일하다 자고 계속 그랬거든요. 정말로. 그나마 제가 이제 되게 튼튼한 몸이기 때문에 버티는 거지 뭐 막 되게 여리여리한 여자분이었으면 아마 제가 하는 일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 남편은 그걸 잘 모르더라고요. <laughs> 정말로. 이번에 이사 이거 하는 짐 싸면서 저희는 솔직히 저희 남편한테 너무 뭐라 그러지? 너무 좀, 어, 서운한 게 좀 많았어요. 근데 그냥 이제 포기하려고 포기를 하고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점점 점점 들긴, 들긴 드는 것 같아요. 저희가 결혼한 지 한 십사 년 정도 됐나? 십사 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저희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이천구 년에 결혼을 했거든요. 이십삼 년이니까 십사 년째네요. 근데 이쯤 되니까 이제 포기할 게 생기고 이러긴 하는 것 같아서 이제 조금씩 포기를 하고, 하, 근데 이게 너무 좀 이런가? 그냥 결혼 생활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이거는 아, 자기가 내가 얼만큼 이런 거를 이해를 받을 수 있는데 없는지 이제 이렇게 대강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면 이제 포기하고 포기하고 그래가면서 이제 결혼 생활을 유지해 나가는 거죠. 막 뭐 다른 부부들 보면 너무 행복해 죽겠다는 부부들도 보면 와, 어떻게 저렇게 살지 싶을 정도로. <laughs> 아무튼 어, 갑자기 부부 얘기가 나왔을까요? 그쵸? 저희 아무튼 이번에 너무 이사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 올렸어요. 그렇다고 뭐 아무것도 안 샀냐? 그렇진 않아요. 이번에 제가 헤라 파운데이션을 또 샀어요. 왜냐면 저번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사은품 안 줘가지고 제가 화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보-, 그냥 사은품 다 챙겨주세요 해가지고 헤라 파운데이션 다른 색깔로 사면서 그 붓을 받았는데 좋긴 좋더라고요. 또 갑자기 이러면서 또 화장품 얘기를 또 들어가. <laughs> 왜냐면 그게 제 스트레스 푸는, 어, 그런 거기 때문에. 그리고 향수도 하나 샀는데 딥티크 향수, 딥티크 향수를 하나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즘 계속 뿌리고 다니거든요. 제가 그것도 나중에 집에 혹시 시간이 나면 여유가 생기면 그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아, 그냥 요즘에 저는 이러고 산답니다. 그냥 이사 때문에 너무 바빠서 이사에 그래서 이사 때문에 밥을 좀 제대로 못해요. 왜냐면 어, realtor가, 그러니까 부동산 하시는 분이 그러더라고요. 저희 집이 음식 냄새가 난대요. 이제 그, 왜냐면 저는 음식을 하루 종일 하거든요. <laughs> 하루 종일 하니 당연히 음식 냄새가 나죠. 그러니까 그 음식 냄새를 빼야 된다고 나한테 뭘 초, 초 같은 거, 양초 같은 거 사가지고 그거 태우라고 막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막 어쩔 때는 향수도 막 뿌리고 그랬거든요, 방마다. 아니 근데 그게 아니 집에서 사람이 사는데 음식 냄새가 안 날 수 있나? <laughs> 그래서 저희는 요즘에 음식을 하나도 못 해 먹고 있어요. 어제는 아무도 안 와서 안 오는 날이고 저녁에도 안 올 거고 그래서 어제는 제가 카레를 해서 먹었고요. 저희는 카레를 좀 자주 해서 먹어요. 예, 카레 해서 먹고 오늘은 남편 보러 아무거나 먹으라고 나도 정말 진짜 오트밀에다가 김치 먹었어요. 전 요즘 오늘 점심은. 아, 저녁은 제가 오늘 Spanish 오믈렛 하려고 그래, 그나마 그게 좀 제일 간편한 음식이라 저녁에 그걸 할 거고 요즘에는 정말 밥도 제대로 못 해 먹고 그러고 이제 본, 지금 생활이 되는데 왜냐면 showing이 계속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showing 오기 전에 진짜 집을 빈집처럼 싹 치워놔야 돼요. 아무것도 없이 뭐 countertop에 아무것도 놓지 말, 놓지 말래.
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근데 미국은 다 그런가 봐요. 그래가지고 미국은 이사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게 음, 바이어랑 얘기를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피해 있어야 돼요. 우리 집에 와도. 근데 제가 보면 realtor들 이게 말이 안 돼. 나는 솔직히 realtor들이 커미션이 엄청 많거든요. 칠 퍼센트인가를 저희가 내야 돼요. 근데 그거를 반반 나눠서 갖는다고 알고 있어요. 바이어랑 seller랑. 그러면 seller realtor가 showing 있을 때마다 오는 것도 아니고 바이어 realtor가 집을 사는 사람이랑 같이 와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가끔 집에 있을 때 얘기 들어보면 바이어 realtor가 아는 게 없어. 그 엉뚱한 소리를 해요. 저희 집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몇 번 고쳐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selling하는 realtor한테 말했더니 <laughs> 그분이 하는 소리가 여기 realtor들이 멍청한 애들이 많대요. <laughs> 그랬는데 바이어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다 안다고 나중에 바이어들이 그렇긴 하는데, 아 도대체 그런 사람들한테 왜 돈을 줘야 돼요? 나는 정말 약간 요즘엔 인터넷도 되는데 왜 굳이 부동산을 끼고 해야 되나, 나는 가끔 그런 생각을 했, 했어요. 왜 부동산 안 끼고 했어도 될걸 이런 생각을 가끔 했거든요. 왜냐면 의미가 없어. 걔네 그 사람들이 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결국 짐 싸는 것도 나고 짐 청소하는 것도 나고 그 다음에 어 뭐 리, renovation 하는 것도 나고, 걔네들은 그냥 아 가격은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 그거밖에 하는 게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올리는데 가격을 올리는 것도 우리가 말한 거를 그대로 안 올리고 실수를 해서 이 여자가 오천 불을 빼고 올렸어요. 아 그것도 웃겨. 끽 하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그걸 또 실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아 난 진짜 솔직히 집을 살 때도 그랬고 팔 때도, 왜냐면 살 때 저희가 얘기를 할게요. 저희가 살 때 집을 지금 있는 집을 살 때 저희는 솔직히 맨하탄에서 이사를 왔잖아요. 그러니까 맨하탄은 다 아파트고 조그만 아파트가 진짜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오면 이런 큰 집들이 되게 싸 보여요, 솔직히. 이렇게 집이 이렇게 크고 막 수영장도 있고 막 테니스 코트도 있는데 이거밖에 안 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는 현혹이 됐죠. 근데 이제 저희 우리 집에 deck이 있어요. Deck. 이게 뭐냐면 왜 이렇게 정원 쪽으로 나가면 그렇게 그 나무 같은 걸로 이렇게 돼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사실 사람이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은데 그거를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우리 이제 우리 집 deck이 그게 아, 마호가니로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어, 가구를 만드는 나무인데 되게 견고 견고한데 이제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그 칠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나는 그때 몰랐죠. 이제 딱 보면은 이제 realtor들은 알았을 텐데 내가 그때 주인이 있는데 주인한테 이거 언제 칠한 거냐고 물어봤더니 올해 바로 칠했대. 근데 난 아닌 것 같으면서 난 잘 모르니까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realtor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넘어갔는데 나중에 사고 보니까 그 칠도 안 하고, 왜냐면 다 막 부서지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사가지고 그거 부서진 것도 다 수리하고 칠을 다시 하는데 그 사람이 이거 진짜 칠 안 한 지 되게 오래됐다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야. 근데 그 realtor가 들으면서 아무 말도 안 해준 거야. 팔라고. 왜냐면 그때 집이 셀링이랑 바잉 한 realtor가 같은 곳이었어요. 같은 회사. 아, 집 살 때 그런 데서 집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 바이어가 어, 자기 눈에 보이는 집의 그 집에 대한 단점을 숨겨요. 왜냐면 어, 집을 사고 팔면 같은 회사에서 커미션 똑같이 이렇게 반반 안 나누고 회사로 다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숨기더라고요. 저희는 그때 순진해서 몰랐죠. 근데 나중에 사고 나서 아, 그 주인의 말이 너무 거짓말이 많다는 걸 나중에 내가 알고 나서 너무 제가 배신감? 음, 배신감이 너무 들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집 팔 때 그 realtor를, realtor를 안 불렀거든요. 안 그랬으면 불렀을 텐데. 근데 딴 realtor를 구했는데 realtor들은 내가 볼 땐 다 거기서 거기. 다 거짓말하는 사람들. Realtor들은 하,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내, 내 생각에 이렇게 인터넷이 발, 발, 이렇게 발달됐으면 realtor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나중에 저희가 집을 팔 때 realtor 없이도 한번 팔아볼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왜냐면 걔네들이 가져가는 커미션이 엄청나거든요. 속으로 아니면 realtor를 내가 확 해버릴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다음에 왜냐면 아는 게 너무 없어. 내가 뻔히 내 그냥 뭐 잘 모르는 내가 봐서도 아닌 거를 기다고 하고 막 잘 모르더라고요. 도대체 뭘 하는 건지 잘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약간 회의가 드는데, 아무튼 미국에서 집 사고 팔면 이런, 이런 일이 있답니다. 그리고 아무튼 어, 잘 골라야 돼요. Realtor를 잘 고르고 믿을 만한 사람을 골라야 되는데 그것도 솔직히 힘들어. 근데 어, 누군가한테 소개를 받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사람이 경험이 괜찮았으면 괜찮았을 수도 있는데 저는 또 그거 없이 그냥 집에 막 불어서 브로셔 물론 무척 날라오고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분이라 아, 했는데 저는 약간 그냥 그렇더라고요. 너무 음, 서비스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뭐 몇 시에 누가 온다는데 계속 시간도 안 맞고 조금 저는 솔직히 실망하는 중인데 어쩔 수 없죠. 이미. 왜냐면 연세가 많이 드신 분이세요. 뭐 연세는 열, 제가 볼 땐 칠십이 넘은 것 같은데 그러면 그만하실 때도 됐는데 <laughs> 아무래도 돈을 계속 벌고 싶으신 건지 계시는데 약간 가격을 올리실 때도 깜빡하셔서 오자를 빼먹고 오늘도 약속이 원래 네 시라고 하셨는데 사람이 세 시에 오고 막 이렇게 되니까 솔직히 제가 조금 약간 짜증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사람이 온다 그러면 치워놔야 되고 애들도 이제 못 있게 하고 나, 내보내고 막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또 그 시간이 또 착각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는 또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그래도 어른이니까 뭐라고는 못하죠. 그냥 제가 소, 속으로 짜증이 날 뿐이죠. <laughs> 짜증이 나죠. 근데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참고 있어요. 어쩔 수 없죠 뭐. 이미 저희 realtor가 돼 있으니까 할 수 없죠. 근데 제가 그걸 알았으면 아마 안 했을 것 같아요. 나이 든 사람은 별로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빠릿빠릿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나이 든 사람은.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는 게 있잖아요. 저도 제 스스로 보면 엄청 엄청 잘 까먹거든요. 근데 이제 연세가 드시면 더 힘드시겠죠. 아무래도. 예, 아무튼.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집을 파느라고 열심히 집을 <laughs> 말하자면 치우고 이런 일을 하면서 하느라고 진짜 요즘에 시간이 정말 없었다는 거를, 예. 그러면서 집을 파는 이제 하소연을 하려고, 예. 아, 이렇게 비디오를 올립니다. 너무 힘들어요. 미국에서 집 파는 건 너무 힘들어요. 진짜로. 어, 아마도 한 십 년 있으면 또 집을 팔겠죠. 왜냐면 저희 막둥이가 십 년 있으면 대학을 가거든요. 저희 막둥이가 대학을 가면 저희가 굳이 그런 곳에 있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십 년 정도 살, 이제 십 년인데 이제 저희가 렌트를 처음에 렌트를 먼저 시작하니까 사봤자, 사서 살아봤자 한 팔 년 사나? 그러니까 진짜 이번에는 집 사면 하나도 안 고치려고요. 정말 고쳐야 될 것만 딱 고치고 이제는 아, 집에 돈을 안 쓰려고 합니다. <laughs> 이게, 아, 그게 못, 우리 같이 이렇게 펑펑펑펑 쓰면 결국엔 그것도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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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뽕, 그 돈을, 투자한 돈을 회수를 못 해. 그러니까, 아, 혹시, 음, 미국에서 집을 사신다, 이거를 보셨다, 사실 생각이 있으시다 그러면 집에 헛돈 쓰지 마세요. 그, 아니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저 뭐 투자하면, 어, 죄송해요. 투자하면 뭐, 예, 그만큼 받는다, 그거 다 거짓말이야. 안 받아. 우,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어, 집을 살면, 사면 그냥 웬만한 거 고쳐야 될 거면 고치고, 고칠, 굳이 뭐 비싸게 고칠 필요도 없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지금 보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그냥 사람들은 지금 고장난 데가 있는지 없는지, 문제가 있는지, 없-, 있는지 없는지만 보지, 우리가 뭐 siding을 뭘로 바꾸고 roof를 뭘로 해도 그닥 그렇게 막 되게 감탄을 하거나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또 정원. 우리 남편 정원 엄청 정원에 사랑에 빠져가지고 나보러 너 집 안은 니, 네가 고치고 싶은 대로 다 고쳐라고 그러고 사는데, 이게 또 바이어마다 틀린 게 저희 요새 음, 바이어들의 한 칠, 팔십 퍼센트가 인도 사람이래요. 근데 인도 사람들은 특징이 정원 신경을 안 써요. 그리고 정원을 바라볼 때 일로 바라보지 정원을 즐기진 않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우리 남편이 그렇게 신경을 쓰는 정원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아무튼 그 사람들이 신경 쓰는 거랑 우리가 신경 써서 준비한 거랑 너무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난 보면서 너무 웃었거든요. <laughs> 우리 남편이, 그러니까 우리 남편한테, 우리 남편은 정원만 잘 꾸며, 꾸며놓으면 팔릴 거라고 생각하고 진짜 집 안은 하나도 안 하고 정원만 이렇게 비 때문에 얼굴이 이상하죠. 어쩔 수 없어요. 할 수 없어. 제가 <laughs> 이제 그러면 끊을게요. 근데 아무튼 근데 그 전, 전혀 플러스 요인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 정원을 얼, 가꾸려면 얼마나 많은 일을 해야 되나 이 생각만 하더라고요. 왜냐면 저희 남편은 정원에서 일을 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맨날 정원에 살아. 그래서 내가 근데 내가 애, 지금은 괜찮아 솔직히. 근데 내가 애가 어렸을 때 이제 이사를 들어왔잖아요, 이 집에. 그때는 내가 막 그랬어요. 맨날 어디 이 사람한테 너 씨, 이런 식으로 하면 너 집 나가, 나가면은 내가 병원에 불을 확 질러버린다고 막 이랬거든요. 왜냐면 나는 집 안에서 애들, 조그만 애들이랑 너무 힘들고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그냥 정원만 나가는 거야, 정원만. 그 조그만 애들이 뭐 나가서 할, 할 것도 없는데. 그래서 내가 너무 그때 많이 좀 힘들었는데 <laughs> 아무튼 근데 그게 <laughs> 정원 좋아하는 사람은 유럽 애들 정원을 좋아해요. 유럽 애들. 유럽 애들은 이렇게 우리 유럽 애들은 우리 집에 오면 정원을 보고 너무 예쁘다고 난리가 나거든요. 걔네들이 유럽 사람들이 자연 이런 걸 되게 중요시하는데 어, 음, 모르겠어요. 동양 사람은 많이 안 그런 것 같아요. 저, 솔직히 저만 해도 저는 정원 신경 안 쓰거든요. 저도 솔직히 정원을 거진 일거리로 생각하지 그렇게 막 어, 너무 예뻐서 정원 때문에 결혼, 아, 정, 결혼 안 된다. 정원 때문에 집을 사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난 그래서 그게 이해가 가. 가는데 우리 남편은 또 이, 그걸 이해를 못해요. 자기가 안 그러니까. 근데 나는 둘 다 이해가 가거든요. 우리 남편은 뭐 정원을 좋아하니까 정원을 때문에 결혼, 아니, 결혼이란다. 집을 살 수도 있고 너무 동양 사람은 아니니까 아닐 수도 있는데 우리 남편 자기가 좋아하는데 왜 남은 안 좋아하는지 그걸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과학자면 뭐해. 그쪽으로만 머리가 발달했지 다른 쪽으로는 <laughs> 머리가 안 발달한 것 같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만 제가 신세 한탄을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제 지겨울 것 같아서.
요즘에는 이렇게 이사하는 일 때문에 바쁘고요. 제가 이제 다음에는 <laughs> 새로 산 것들 별로 없어요. 지금도 이제 보고 있는데 그거 뭐 사서 혹시 오게 되면 그거랑 같이, 아, 요즘에 제가 너무 잘 쓰는 크림도 있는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아무튼 이사하는 거 너무 힘들다는 거 혹시 궁금한 거 계시면 물어보시면 제가 답해드릴게요. 혹시 이사하실 분이 안 계시겠죠? 미국으로? 예, 아무튼 이게 지금 비 때문에 어, 그 비디오 찍는 게 이제 조금은 힘들 것 같아서 그만 여기서 끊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